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순위 TOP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는 역대급으로 치열한데요. 궁금해하실 분들 위해서 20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귀신과 함께가 차지했고요. 19위는 아키즈워, 18위는 버서커 키우기, 17위는 FC모바일, 16위는 카피바라고, 15위는 트오세 네버랜드가 차지했습니다. 15위는 트오세 네버랜드가 차지했습니다. 순위가 계속해서 떨어져서 이대로 좀 힘든가 싶었는데 업데이트와 함께 20단계 상승을 했고 이대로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4위는 운빠조 만게임, 13위는 궁수의 전설 2, 12위는 저니 오브 모나크가 차지했습니다. 12위는 저니 오브 모나크가 차지했습니다. 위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의 이제 NC 게임들, 특히나 리니지 게임은 그래도 최상위권에서 오랫동안 좀 버티는 편인데 저니 오브 모나크는 방청 게임이라서 그런지 이번 주 6단계 하락을 했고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 과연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1위는 소녀전선 2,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 10위는 리니지 W, 9위는 포켓몬 카드게임이 차지했습니다. 9위는 포켓몬 카드게임이 차지했습니다. 이번에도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죠. 즐기시는 분들 자체가 많다 보니까 업데이트와 함께 대폭 상승을 했고 유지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8위는 로블록스, 7위는 리니지 2M, 6위는 로얄 매치, 5위는 화이트하우스 서바이벌, 4위는 젠레스 존 제로가 차지했습니다. 4위는 젠레스 존 제로가 차지했습니다. 역시나 좀 호불호가 있다 보니까 오픈 이후에 그렇게까지 높은 순위를 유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서 4위로 다시 진입을 했고 계속해서 유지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3위는 라스트워, 2위는 리니지엠, 대망 1위는 오딘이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모로 좀 치열하죠. 1위도 변경이 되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또 크리스마스 시즌이 지나가면서 이벤트 같은 거라든지 업데이트 때문에 변화가 좀 생긴 것 같은데 계속해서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